자, 봐봐. 이차 방정식의 수의 활용을 배울게.
음,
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문제 읽어서 뜻을 파악하고 구하라는 걸 x로 놓고 식을 세우고 풀고 확인하는 거야.
음, 음,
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확인을 했는데 사람 수를 구하는데 막 삼 점 이 이런 거 <laughs> 나오면 안 된다 이런 거지, 그쵸?
네,
그리고 몇 개냐 물어봤는데 마이너스 칠 이런 거 나오면 그런 거 이제 골라내면 돼.
네,
그래서 어떤 자연수와 그 자연수의 제곱의 차는 아마 자연수의 제곱이 크겠지? 그 수의 네 배랑 같다. 이렇게 하면 x제곱 오엑스는 영이죠.
네,
그래서 x, x 빼기 오는 영이잖아. 그래서 x는 영이고 x는 오가 되지, 그쵸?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.
네,
그래서 오만 답이 된다.
네,
진짠가? 그래서 오, 이십오 뺐어. 그치? 그럼 이십이 됐는데 얘는 사, 오, 이십인가? 오, 진짜 이십이 되지, 그치? 아, 그렇게 확인까지 다 하면 된다.
네,
이차 방정식의 수에서의 활용 그랬는데 연속하는 두 정수다. 그럼 연속한다는 말 자체가 x하고 x 플러스 일, 세 정수는 x, x 플러스 x 플러스 일. 설정하기 나름이지. 나는 제일 작은 수를 x로 놓겠어요. 그러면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되겠지. 우리 연속하는 두 짝수다 이렇게 놓겠지, 그쵸?
네,
연속하는 두 홀수다. 왜? 얘네들이 이 차이 나잖아, 그쵸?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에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빼면은 이 차이 나는 거 맞죠?
네,
그 다음에 자연수 일부터 n까지야. 아, 요건 또 설명할 게 있다. 보통 그냥 s라고 표현을 해. 그럼 얘가 일부터 n까지를 한번 쭉 써볼게, 선생님이.
네,
그러면 또 s를 써보는데 이번에는 거꾸로 써볼게. 엔 마이너스 일. 그치? 그래서 얘네들 더해볼게. 그럼 이, 얘가 두, 두 배가 되잖아. 얘 두 개를 더하면 이 에스 되죠? 그래서 n 플러스 일이 몇 쌍이 되겠어? n쌍 되는 거 눈에 보이죠?
네,
어, 그래서 얘가 s는, 맞아? 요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요게 s잖아?
네,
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다. 그래.
음,
예를 들어 볼게. 일부터 십까지 합 알고 있죠? 얼마야? 오십오다? 어, 진짠가?
네,
여기다 십을 넣어볼게. 오십오. 맞죠?
네,
일부터 백까지의 합도 좀 이런, 이거 특이한 애가들은 외우고 있어. 오천오십이다.
네,
진짠가? <laughs> 그래서 일부터 백. 아, 이거 백, 아, 이거 백 더하기 일이니까, 그치? 이거 오십이지?
네,
오십에 백일이니까 오천오십이지.
어, 네,
그래서 이런 것도 알 수 있었다. 연속한 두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, 그러면 여기에서 연속한 제곱, 제곱의 합이 백사십오. 맞죠? 그럼 여기는 x의 제곱에 x의 제곱 이 엑스 더하기 일이죠.
네, 네,
그럼 여기가 백사십오잖아. 그쵸? 그럼 이 엑스의 제곱은 이 엑스 마이너스 백사십사죠. 그럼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십이 되는 거 이해되죠?
네,
팔, 구, 칠십이 아니냐? 그쵸?
네,
그래서 얘는 자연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당연히 아니지, 마이너스 구니까. 그래서 x는 팔이 답이다.
네,
두 자연수의 차는 오고 그럼 하나가 n이라고 하면 하나 엔 마이너스 오라고 놓을 수 있지, 그치?
네,
큰 수, 얘가 큰 수죠? 제곱은 작은 수의 제곱의 네 배랑 같다. 어, 쌤 이해가 됐나요?
네,
그러면 n제곱은 얘는 해볼게. n제곱 마이너스 십 엔 플러스 이십오, 사. 그리고 얘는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사십 엔 백 이렇게 되겠지? 얘 이쪽으로 가면 삼 엔 제곱이잖아.
네,
사십 엔이잖아. 백이지, 그쵸?
네,
그럼 일, 삼이고 맞아요.
네,
여기 십, 십을 해주면 삼십이고 십이니까 빼기를 하잖아. 그럼 엔 마이너스 십, 삼 엔 마이너스 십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자연수죠, n이. 그래서 n이 십 또는 삼분의 십인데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십이라고 해주면 되겠지.
음,
차가 삼인 두 양수의 차가 삼. 그러면 하나가 n이면 하나는 n 플러스 삼이 되겠지.
네,
두 양수의 합과 맞나요? 곱, 곱이 같다.
네,
어, 그러면은 n의 제곱 삼 엔이 되겠죠?
네, 네,
네. 그러면은 두 수의, 두 수를 구하라. 그럼 n은 뭐야? 이게 지금 벌써 인수분해가 안 되는 관상이잖아? <laughs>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일의 제곱 사, 삼십이, 그죠?
네,
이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얘가 십삼이 되겠다. 그죠?
네,
그랬으니까 두 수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n에다가 n 플러스 삼 하면 되겠다. 그죠?
네, 네,
이 엔 플러스 삼. 그래서 해볼게. 이. 그리고 양수니까 마이너스 안 나오겠고, 그쵸?
네,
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. 맞나요?
네,
더하기 삼. 없어지죠?
네.
그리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 더하기 삼이니까 이 플러스 루트 십삼. 그래서 여기서 요게 답이 되겠다.